마지막 대덕구편 보겠습니다. 네.
대덕구가 현재 거론되는 것으로 봐서는 일 대일 제일 양강 구도가 될 것 같습니다. 현재로 한국당에서 현재 현역이신 정용기 국회의원님이 재선 국회의원 하고 계시죠?
예. 어이, 거다 요즘 뭐 저기 뭐야 정책위 의장 해갖고 아 텔레비에 하루에 한 번씩 얼굴 봐.
정책위 의장도 하고 계시죠? 글쎄요. 예.
얼굴 안 나오면 섭섭할 정도로.
예.
예.
이름이 용기잖아요. 용기 있게 아주 그냥 투사형으로 딱 하시잖아요.
아, 예, 예, 예.
옥천 출신이시고 충남중학교 나오고 대전고등학교 졸업하시고 경찰대학에 가셨다가 경찰대학에서 또 학생운동 이런 것 때문에 연세대학교 정외과를 갔죠.
어. 예. 그래서 잘리고, 예. 그 다음에 다시 연대로 들어갔고, 예, 예,
졸업하고 그다음에 민주자유당 사무처 공채 일기로 들어가서 정당 당료 생활로 시작을 하셨죠.
예.
그리고 계속 그 길로 쭉 이렇게 오셔서 당협, 당협위원장을 대덕하고 사실 처음에 큰 인연이 없었죠.
음.
그러니까 받는 게요, 다 비어있는데 받는 거예요. 그래서 대덕 받는 거죠.
아, 그렇죠. 맞아.
이분이 옥천을 받은 것도 아니고 대전고등학교가 있는 중구를 받은 것도 아니고 본인이 살았던 충남중학교 동구잖아요.
어, 예, 예, 예,
거기를 받은 것도 아니고, 왜?
예.
그 당시에 거기는 다른 현역 의원이 있으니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그 당시에 김원웅 의원이 한국당 이제, 이제 한나라당 하다가 열린우리당으로 갔어.
예, 예,
탈당을 해가지고 비었어.
예.
<laughs> 그러니까 비어있는데도 임시 그러다가 잘하면 계속 하는 거고 못하면 쫓겨나는 거고, 그렇죠?
음, 그렇죠.
그게 현실이에요.
음, 음, 그렇지.
원외위원장은.
자, 정, 어,
그래서 정용기 의원이 구청장을 두 번 하시고 처음에 나 국회의원 한 번 떨어지시고 한 번 떨어지고 구청장 두 번 당선되시고 그 다음에 국회의원 두 번 당선되시고 연속해서 네 번 당선됐습니다. 근데 이 상대자가 아까 말씀드린 박영순 현재 대전시 정무부시장, 대덕구에서 국회의원 후보로 두 번 붙어서 정용기 의원한테 두 번 떨어지시고 구청장으로 똑같이 두 번 붙어서 두 번 떨어지시고 현재는 부시장으로 잠깐 빠져 계시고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당협위원장, 그러니까 지역위원장이라고 하죠.
두 번 떨어지고. 야, 예. 아, 박종래 당협위원장.
대리로 이분을 해놨는데, 네,
사실은 뭐 이분은 지금 현재로서는 박영순 전에 이제 그분 당협위원장 할 때 같이 했던 구의원님이시 출신이죠.
네, 네, 네.
박종래 제가 알죠. 예.
그래서 현재 지역위원장이시지만 뭐 선에서 뭐 일 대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시구나. 이지만 실제는 박영순 붙을 거다.
네.
그러면 이번에 다섯 번째네 붙는 게?
그렇게 되면 그렇죠.
야, 그러면은 사전 오기가 될 수 있는 데가 여기도 다섯 번째 붙고 서구 갑도
된다면, 음, 후보가 다 된다면
<laughs> 그렇지, 어찌 됐든.
서구 갑은 두 분 다, 어, 너무 한 분은 훌륭해서 다른 한 분은 또 어쨌건 뭐 이렇게 이것 때문에 예, 네,
네, 네, 네, 네. 야, 맞짱 뜨는 곳이 많네요. 대덕구, 예, 정용기, 그 다음에 박영순의 맞짱 대결이 될 것 같다 이런 얘기고.
네.
이거 뭐.
그리고.